강순금, 금자, 강순금.
강. 그리고 어머니 연세는
연세는 이제 저 호적 나이로 해야지. 팔십칠 세 호적이.
일부 인생에 언제 한번 사랑한다 말도 못했소. 고마워요.
간단하게 어머니 가족 소개 한번 해주셔요.
난 다시
우리 문속이랄까 자식들, 자식들, 어, 어, 육남매를 낳았는데, 육남매가 다 성장해서 전부 다 지방 오십이 다 넘어서 오십, 정직할 때가 다 돼가 큰아들이랑은.
아, 몇 남 몇 녀신지.
그리고 우리 딸내들은 앞으로 나갔고, 우리 큰아, 육남매를 어쨌든 잘하면 잘한 대로, 못하면 못한 대로 다 대학은 못 찾주고, 시방 우리 애기들이 말을 잘 듣고 그래갖고 부모 성함 가시고 이제 어디 장계 보내주고 방어도 준 건 그건 물론이고, 육남매가 다 저거 알아서 다 신고 잘 사요. 그리고 아버지 엄마 말을 잘 듣고 아버지 엄마 말을 부지런히 해먹고 살라고 해 급본을 받아갖고 잘하고 살아요. 그래 어디까지라도 우리 육남매를 나가 영 딴 사람들 더 잘된 사람도 있지만 못된 사람도 안 있습니까? 근데 영 나는 마음이 좋아요. 우리 자식들이 그렇게 온순하고 넘어고 싸운 적도 없고 잘하면 잘한 대로 모든 모든 대로 다 대학을 마치고 지금 직장을 다 또 좋으면 좋은 대로 굳으면 굳은 대로 직장을 다 붙들었고 퇴직할 때가 둘은 되고 그 밑에는 이제 다 사업도 하고 퇴직도 하고 그래요.
손자, 손녀는 몇 명이나 있어요?
예?
손자, 손녀는 몇 명이나 있어요? 손주들.
손지들 어머 사 이제 딸내들은 내 딸내들도 해야 할까? 딸내들도 일단 큰 딸은 삼남매를 낳았고 아들 안 낳고 서울서 살고, 우리 큰 사우, 우리 큰 사우는 중앙에 있었고, 처음에 공무원을 거시기 때부터 여기서 차근차근 올라갔어. 그랬는데 또 작은 작은 딸, 작은 여자 손지, 여자 손지는 딸 하나 낳고 저 남편이랑 잘 살고 그 효성그룹에 다니고, 그리고 이제 우리 큰 아들은 이제 셋째제 이제 셋째 우리 큰 아들은 저기 저 순천 현대자동차. 처음에는 가서 고생을 많이 했다요. 시방 그룹이 돼갖고 그렇게 좋은 회사가 없다요. 애기들 학비도 다 당해주지. 그런데 이제 정직할 때가 돼. 오래 하면 못해 이제. 그게 그것도 무엇을 할까 싶어 애가 뜨고 공부하라고 농사 너는 한년 사서 고생만 직살나게 할 줄 알았지. 너희들 농사 일을 안 세게 봤어. 그랬더니 넌, 넌 열두 마디 서마지 서마지 있어. 전부 다 갈라줬어 너희다. 우리 둘째 딸 국민학교 선생했는데 그 가는 이제 지가 아버지가 일 학년부터 공부를 잘했기 때문에 광주 교육대를 다녔는데 지가 교육대만 맞춰서 삼월 달에 거기서 사월 일일자로 선생 받아갖고 했는데 지가 다니면서 학원 이 년 댕기고 이 그때는 옛날에 이 년제만 댕기면 초등학교 선생이 제일 좋다 해갖고 했는데 지가 친구랑 광주까지 다니면서 저 방학 동안이 많은 게 방학 동안 방학 동안 이 년제 학원 댕기고 또 대학원까지 댕기고 그리고 육 년을 댕겼어 지가. 그래서 사 년 댕기고 우리가 이 년밖에 찾았는데
어머니가 지금 가장 아끼는 거는 뭐예요?
우리 자식들 우리 자식들 자, 시방도 잘 살아줘서 고맙지만은 나간 나 죽은 뒤에까지 의좋게 너희들이 참 이름나게 삶을 쓰겠다.
그럼 어머니, 취미가 무엇이요? 지금 취미, 특히나 취미 어머니가 지금 잘하는 거.
취미가 아이고 그전에는 노래도 하고 싶고 그림도 하고 싶고 오만 걸 너무 절대 너무 빠지기 싫은 사람이 못 하더라도 또 꼴등을 가더라도 그렇게 좋아. 무용도 좋아라고. 그런데 시방 잊어본 게 당연히 나 몸, 나 몸 건강해서 자식들 잘 산 것만 조금 욕심 많게 조금 더 살다가 우리 자식들 잘 산 거 보고 손지들도 좀 이우고 그것 좀 보고 죽음을 쓰겠다. 그것 써밖에 없어.
어머니 그러면 좋아하는 음식이나 잘하는 음식 있으셔요?
어?
음식. 좋아하는 거나 잘하는 음식 있으셔요?
음식? 아이고 옛날에는 공장 있고 뭐도 공개 그냥 나 의견 넣어서 그냥 무엇이라도 해서 한 가지 거라도 더 놔주려고 애를 썼지만은 시방 늙은 게 자식들이 반찬 욕하면 해서 너무 이빠지가 열해갖고 몰카한 거 씹어진 거 그런 거나 해갖고 나가 햄굴라면 헌놈 꼬부라지고 싱크, 싱크대도 야품하고 우리 아들이 세탁기 하려 달려서 그러고 잘해줘서 큰 세탁기가 있어도 그랬는데도 무엇을 해먹으려면 허리가 싫어서 무엇을 끼우리 그렇게 나와버려. 끼우림이.
미녀들이 이놈이 저놈이 한 번씩 해다 주면 그놈에만 그냥 조금 묵고.
어머니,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때가 언제예요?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힘들었을 때가 너무너무 힘드니까 애기들 육남매 낳기는 실수를 해버려서 칠남매를 낳았는데 딸만 서희를. 그래갖고 그 밑에는 아들 낳으면 또 아들, 낳으면 또 나를. 그러니까 공장에서 너무 빚을 몽땅 하다 보니까 너무 깊, 갚으려고 나 몸뚱이 달아진 거 어디 아픈지도 모르고 세상을 살아나왔어. 그러고 애기들 커본 게 또 애기들 또 나 살림살이 너무 빚 갚아야지. 애기들 공부 가르쳐야지. 막 급박급박 그냥 국민학교 나오면 중학교, 중학교 나오면 고등학교 그냥 육남매들 그래 안 했고요. 그래도 전부 다 세 살째고 두 살째 하나만 있어. 우리 큰딸하고 우리 작은 딸하고는 다섯 살째야. 하나 실패해버리는 게.
그러면 어머니, 지금 어머니만을 위해서 앞으로 꼭 해보고 싶은 것이 있으셔요?
나가 너무 아까 말씀도 안 드렸어. 성한 데가 없은 게 자신이 없어. 손도 떨려서 그림도 옛날에는 그대로 선생님 하라면 한데 손이 여기 떨린 게 어디 뭔데로 가불어. 그 나가 무엇을 하고 게 나 몸만 건강해갖고 죽는 날까지 허리나 좀 피고 아픈 데 없이 사는 게 그게 제일 소원이요.
지금 소원은 어머니 결혼하기 전에 혹시 첫사랑 있으셨어요?
없어.
아,
우리 오빠가 촌에서 선생이랑 함께 옛날에 선생 말이라면 막 우리 오빠 친구들랑 겁나게 많았어. 욕심낸 사람이 지금까지는 많았을 거요. 빚 좀 개살고 한 명이요. 선생 동생이고 또 잘 살고. 그러니까 이제 학교는 제대로 못 댕겨도 모양새는 좋지. 그래놓게 그래도 누가 무서워서 말 한 자리도 안 해보고 다 막 도와주고 다 도와주고 오빠가 무서워갖고 말 한 자리도 못하고 나가 혹한에 잘 못하더라 도와줄 사람 뺏기지 나를 누가 욕심내고 그런 사람은 없어.
어머니, 아버님 돌아가셨다고 했잖아요.
이
그럼 돌아가신 아버님한테 지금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하다 오래된 게 해주고자 없다고 우리 아버지가 뭐란 거는 그때 당시에는 나 밑으로 나서 죽었을지라도 막둥이 아니요. 사남매 막둥이. 사남매 막둥이인데 가봐요. 우리 아버지가 몸이 괴롭게 누워서 우리 막둥이는 가는 일도 이쁘다 써는 들었어. 어리 걸어다닌 일도 이쁘다고. 그때부터서 약을 나가 몸이 아팠다고 그렇게 우리 아버지가 약을 겁나게 해먹고 소 간을 눈이 안 좋아갖고 쥐도 잡아갖고 꼬주고 그 소고기 간을 그때는 소를 안 잡았어서 촌에서 그러면 갖다 옆에서 때리도 못 하면서도 매를 딱 갖다 놓고 여놈 안 먹으면 죽는다 그래갖고 한 점 두 점은 배가 아파. 소 간이 눈에 좋아라고 미기면. 이게 그때 어렸을 때부터 밤눈이 좀 어렵고 안 좋아하는가 봐. 그러면 우리 마당이 큰데 뺑 둘러 매를 뒤에다 잡고 업고 돌아다니고 그러면 가랑금은 재우고. 그때는 열 살 안에는 호강스럽게 컸어. 부모는 안 부모만 돌아가셨지. 그랬는데 시방은 자식들 키워 나가 부모 없이 살아놓은 게 부모 있는 사람보다 욕심이 더 좋게 키우고 자고 자랑스럽게 키우고 자고 그런 마음이 왜 없을 거요?
결혼할 때 할아버지 어떻게 만나셨어요?
어?
할아버지 어떻게 만나셨어요?
우리 집이, 우리 집 남편이 아이고 나는 장터 와서 소개당해서 살고 댕기게 조합해서 우리 작은 오빠 보고 막 동생 날들 아들 해서 나는 마음에 하나도 안 찼어.
어.
안 차들어 시집오고 우리 집은 대구 같은 집인데 담 이렇게 걸고 싼 집으로 왔어. 근데 말레가 번들번들번들한데 가매를 딱 넘게 나가 내렸으니까 우리 말레가 딱 정이 듭디다. 그러고 살라고. 그러면서도 젊었을 때도 막 그냥 막 어디도 막 따라다니고 같이 다니고 글들 안 해. 나 통 그냥 자기 밥 먹고 자기 이름 먹고 나 이름은 이러고 나 생각이 그래. 어쨌든 해서 우리 우리 오빠 우리 형님이 일찍이 날 시집을 보냈단 말이요. 일찍이 시집을 열여덟이고 열아홉이고 우리 서방은 열여덟이고 나는 열여덟, 나는 열여덟이고 우리 남편은 열아홉이고 그리고 만나고 또 열아홉 살 먹은 사람이 부모를 열다섯 살 먹어서 부모를 돌아가서 아버지만 계신데 성들이 쎄뿌려서도 시체 아들이 저 부모를 모셔서 일본을 갔다 시체 아들을 못 가르쳤다요. 그래갖고 농사 짓고 있다면 말구름마도 끄고 그래갖고 벌어가서 살았는데 세체 밑에서 살면서 어찌 우리 저 아저씨가 성한테 시키는 대로 다 말을 잘 듣고 요 내림이 응갑어. 시킨 대로 말도 잘 듣고 그렇게 저그 성 비유를 잘 받아갖고 장기까지 보내서 지금 내서 그러고 살았잖아요. 오래 살았어.
할아버지 첫인상은 어떠셨어요? 처음에 만났을 때.
첫, 처음에 만날 때 좋은지 굳이도 몰라. 나이가 우리 큰애 데리고 막 단체적으로 놀기만 좋아하고 막 그래놔서 산에 너물도 거서고 뭐 근데도 잘 따라다니고 그랬는데 할머니들 잘 따라다니고 그랬는데 나 앞에 우리 친구들 다 시집 안 가서 나 앞에 본데 시집 얼른 보낸 우리 성님만 세상에 간대복구만 해주고 뭐도 안 해주려고 나한테다 어디 직장생활 하는 사람한테는 이웃을 먹건디 둘 다 농사진 사람들한테 만나놓은 게 나 마음에 안 차지 솔직히 말해서 그랬는데 그래도 거기서 나를 좋아라 그러고 나도 부모 없이 커갖고 너한테 못 살, 성님 밑에서 못 살고 나왔다 소리 안 들라고 그 유제 친정에서 준비를 했거든. 우리 성님 친정에서. 그렇게 우리 성님한테 그 씨아재 시숙할 때도 시아버지보다 더 잘해야 된다고 또 그런 교육은 잘 켰자 선생이랑 넘게. 그래 그래갖고 뭐 굳이 말 안 들어가게 하려고 유재 사돈네끼리 유재 살고 웃는 저 서남사 삼거리 그걸 나 시집 왔거든. 그게 그 장마당을 댕기고 우리 올케랑 댕기고 우리 오빠가 막 고기들을 사주고 굽디다. 근데 또 우리 올케가 또 양은글이라도 사주고 지금 남게. 그래도 날 일찍은 보내버리는 거고 나 마음 꼬매지. 친구들은 친구들만 보면 눈물이 그렇게 나와요. 그랬지 뭐 여기도 온게 뭐 농사랑 짓고 온게 두지랑 해놓고 밥 굶을 일은 없고 옛날에는 밥도 없을 굶고도 다 안 살았어. 그게 아무 거석이 없는데 둘이 다 나이도 어리고 어른 조심원이라고 막 어디 군대에 갔을 때도 나하고 좋게 살긴 살아. 십오 일 간도 못 떨어져서 우리 집으로 오요. 가이드들도 좋아라 그러고 우리 저, 저 남편들 그렇게 시집 오고 시집 오려고 막 험해산 동네 큰 애들 그래도 그런 데는 안 털고 나 아무것도 보잘것도 없는 나한테만 놀라고 몰라고 애를 쓸 거예요. 오메. 나는 시집에 안 가고 잡는디. 그렇게 갖고 둘이 인고 부부란 사람 말 듣고 살았어.
어머니 다시 태어나면 또 할아버지랑 다시 결혼하고 <laughs> 싶으셔요?
그런 마음 저런 마음도 하나도 없어. 근데 왜 그냐 그러면 새끼들 우리 둘이가 못 빼어놓게 중학교를 여기 중학교가 생겨서 중학교 다니다가 지금 형님 보고 돈이란 말은 못해. 용어고 그 생기로 돈이란 말을 못해. 그 중퇴를 해버렸잖아요. 중학교 다니면서 나가 시집을 왔거든. 우리 오빠랑. 그 집 사람들 다 임지들이 영영께 중학교만 나와 또 무엇을 해도 할 거이다. 그리고 달게 쌓기는 나 그 소리만 우리 오빠가 또 하다 그랬어서 저러고 나 시집 보내놓고 얼마나 잘 산가 보자 했더만 나가 잘 살지 지금 잘 산 것도 없어.
그러면 지금 할아버지한테 가장 미안했던 적이 있어요? 사시면서.
미안한 적이 왜 그냥 있, 그러면 젊었을 때부터 아팠어. 어째서 나이 어린 사람들끼리 결혼해갖고 나가 뭐 그렇게 사랑지고 좋은 마음도 없어도 어쨌게도 둘 다 건강하게 살아야겠다 그런 마음 뺏겨. 그래갖고 염소고기 개고기를 나가 그때는 저는 사계절에서 짠 데가 없어. 우리 솥단지에서 손이 검해져 버렸어요. 채껍덩면에 검해져 버려. 염소놈 사서 탈탈 떨어서 사람들 오라 그래갖고 살 주고 삐땅은 삐땅대로 싸안고 또 여기 약국집에서 그 보약 사다가 저기 저 약은 약대로 싸고 염 싸고 시벌석 시벌석 삶아갖고 한 번을 한테다 또 삶아서 섰다. 그러면 검은 솥단지 그래. 그래갖고 삶아갖고 동에다가 이런 가래동을 옮기고 포능 또 돌과 시방 흡사 도토리 묵냉해. 그러면 우리 집 아저씨가 우리가 또 전방을 사 년 봤어. 그래갖고 돈 좀 못하고 이리저리 해서 그 아저씨가 살라고 돈 벌고 그런 걸 생각하면 짠하고 시장에 방해실 좀 해보고 둘 다 일 년 어디 저 우리 딸 많고 사방도 아들애들 딛고 다니면 많이 딛고 다녔지만 둘이서 손잡고 순천 그 뭐든 남자들한테 논지 가서 아, 아버지가 노시오 딸이 이렇게 객기 사람들하고 여기 사람들하고 나가 얼마 안 어울린디 나는 바쁜 사람이고 술 먹고 어영어영한 사람은 친구가 없지 않아. 근데 그런 낯설은 데 가서 뭔 친구가 있어 이하고 노공이야. 그리고 집에 있다가 뺑뺑 돌아서 저기 저 운동도 댕기고 그러다가 칠월 달에 아파갖고 그 아까 나 말한 똥 쌌다고 그래갖고 병원에 가갖고 내질 있다고 가더니 핏줄을 보고 그거 수술을 잘못한 거 그걸 하고는 요 마비 가서 말을 못해버려. 여기서 가갖고 말 걸고 자른 사람이. 근데 그 얼마나 나가 안타깝고 짠해요. 그것이 짠해.
제일 마음이.
이 한때 살면서 그래도 나 자신이 그때 이거 뒤꼭지 수술만 안 했으면 그래서 삼 년은 살 수 있어. 말도 잘하고 여기서도 말도 잘하고 개비에 든 그 싹 소재에서 씻어놓고 난게 소 개비 보라 해서 본게 삼십만 원이 들어서 나가 잘 썼단게. 그리고 자식들한테 통장에 해놓으면 다 해놓고 통장 너는 논대로 주고 그렇게 성실하고 잘한 사람이 없어. 그래도 나가 뭐 죽으면 따로 살은 그런 생각 없고 나이가 뭐 먹었으니까 사는 생각이 없고 하나하나 한 걸 생각하면 불쌍하게 짝이 없는 것은 사실이요.
어머니, 혹시 그동안 가슴에 담아둔 말 못할 그런 말씀 혹시 있으셔? 고민이나 비밀, 어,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못하거나.
시방? 오, 거석, 거석, 저, 저, 영감 살았을 때는 아니가 속에 가득, 속이 많았을 거야만 나이가 들고 말이 금방 한 소리도 잊어본 게 싹 잊어보고 아무것도 없어.
그럼 어머니 그 딸한테 한번 영상 편지 쓴다 하고 한마디 해주셔요.
딸한테, 우리 딸은 그 학교를 개치고 애기들한테만 좋게지 엄마 아버지한테도 막 어양스럽게 뭔 소리도 안 해.
아,
또 할 말만 하라고 해오나 민우들한테 잘못할까 걱정이고 그래. 그래도 그 딸이 곰국도 끼려다 주고 지도 바빠.
그럼 손,
그 모임 애들 서울서 대학교 보는 그게 그것도 해줘야지. 작은 모임 애, 큰 모임에는 그냥 저, 저 공주 사대를 나고 바로 그냥 박사로 나가버렸는데.
그럼 어머니 손주들한테 한마디 해주셔요.
손지들?
손주들도 나중에 이 영상을 다 보잖아요. 어, 얘기하듯이 어, 할머니다 누구야 이렇게 하면서 얘기 좀 해주셔요. 그럼 나중에 손주들이 이 영상을 다 보잖아요.
아, 아, 그럴까?
할머니가 뭔 얘기를 해주셨는지. 그러니까 이름 부르면서 한번 해주셔요.
그 이름 부르려면 너희, 너희 나 부르고 외국 나간 사람은 허겄어.
어, 네 명 다 불러도, 아니 다 불러도 돼요.
서, 서울이랑 여기랑
어, 다, 다 볼 수 있어요.
이름이 다 생겼길랑가 모르네.
아, 생각나는 손주.
우리 큰딸 이름을 부르고 손주들만 큰딸 손주라 그러고.
아.
근데 이제 그리고 이름 불러놓고 뭐, 뭐라 그래?
아니, 이제 이름 부르고 손주한테 하고 싶은 말 있잖아. 뭐 건강해라.
아, 이,
응.
저, 치웅이랑 수웅이랑 너희들 열심히 공부 잘해서 잘 된게 고맙고 아닌가라 고맙다. 하지만 난 앞으로도 너 가족 이뤄가면서 열심히 잘 살아라 다오.
예, 그렇게 하시면 돼.
그래요?
어, 또 딸한테 하고 싶으면 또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 딸?
딸 이름 부르면서.
어, 임채숙. 임채수가 네가 그 치마폭에 딛고 다니면서 애기들 가르치느라고 고생했는데 애기들이 다 공부를 잘해서 성공했으니까 네가 어찌든가 훌륭한 엄마가 됐다. 이렇게 임채수가 훌륭하고 아주 똑똑하고 네가 그렇고 성실하니 딸이 잘 살아줘서 애기들도 잘 키워서 높은 데 있고 그렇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
자, 그럼 아드님 이름도 한번 부르고 해주셔요.
아들, 우리 큰아들 임채주 시방 저, 저 거시기 댕기 정지걷고요 명년이야.
하고 싶은 얘기 해주셔요.
아, 임채주야, 나 안지까지 허수 안 하고 해라요. 임채주야, 네가 열심히 열심히 너희들 육남매 더군다나 또 모임애들만 사형제가 조른이 안 났어. 사형제가 어쨌든가 의는 싫고 서로 안 갈라지고 의좋게 살아란 그것밖에 없어. 나 죽더라도 이 말 한 자리 할 것이 너희 형제간에 좋게 살고 의혜스럽게 살아라. 나 어디가 물을 떠놓고 빌어도 우리 자식들 의혜 있게 살아라 쏠라. 안 들리는 사람 아니야. 절에를 갔든 어디 갔든. 그러니까 그것이 소원 말이야.
사랑한다라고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마지막.
예, 우리 아들 손주들 말할 것도 없이 사랑한다. 이 세상에도 최고로 사랑한다. <laughs>
당신만을 사랑할래요.